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합록격 두 번째 시간을 갖죠. 합록격. 합록격 이번에는 음, 전 시간에는 무토일간으로 어, 합록격을 받고 이번 시간은 계수일간으로 합록격을 갖죠. 자, 합록격이라는 무일간이나 계일간이 뭔 이번에는 이제 다봉하는 게 아니고 경신시, 예, 경신시를 보면 음, 합록격이다. 전 시간에는 무토일간이었지만 이번 시간은 계일간이죠. 계일간. 계일간의 경신시를 봤다. 그러면은 예, 무일간일 때와 계일간일 때는 역시 그 이치가 좀 다르겠죠. 당연히. 야, 어떤 이치인가? 예, 계일간이 경신시를 보는데, 야, 이때는 이제 전 시간에는 네, 을경합해서 관을 지용했죠. 이번 시간에는 신이, 신이, 신시죠. 신시. 신시가 사를 요합해 온다. 요합해 온다. 사신합이죠. 합을 해서 요합해 오는 것이다. 그래서 요합해 와서 사중 무토, 무토를, 예, 사중 무토를 예, 관으로 삼는다. 계일간의 관으로 삼는다. 자, 계의 관은 무토. 계의 일간이니까, 아, 계의 관은 무토다. 사중 무토로 어, 관을 삼는다 하는 이런 원리죠. 그래서 여기서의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합록격이라는 용어를 썼나? 여기서 여기서의 록은 여기서의 록은 관을 록이라고 그런다.
여기서의 녹은 관을 녹, 관을 녹이라고 일컫는다. 그래서 에, 사중 무토의 관을 요 앞에 와서 그래서 합해오는 것이죠. 합, 요 앞에 오는 것이니까. 그래서 녹을 이제 합해온다. 관을 합해온다. 이런 취지, 취지죠. 그래서 합록격이란 용어를 쓴다. 무토 일간의 합록격의 어, 용어 해설과 계수 일간의 합록격의 용어 해설은 이제 다른 점이 있죠. 그리고 또 취하는 것, 또 요 앞에 오는 그 취함 또한 다르다. 그래서 같은 합록격의 용어를 쓰지만은 그 위치는 다른 점이 있죠. 그렇지만은 역시 관을 취해 와서, 이렇게 관을 요 앞에 와서 기를 삼는 거는 같은 이치이다. 다만 그 취해오는, 기를 취해오는, 관을 취해오는 그런 이치적, 에, 방법이, 에, 다를, 다를 뿐이다. 에, 관을 취용해서 기를 삼는 거는 같은 이치인데, 취하는 것, 무토일간과 계수일간은 합록격이라는 용어를 같이 쓰지만 그 취함에 있어서는 다른 점이 있다. 무토와 계수는 취한 점이 다른 게 있다. 자, 계수일간이 경신시를 보는데 신시, 위에 천간은 음, 놔두고 신시, 신시를 취용해서, 신시를 취용해서 사를 요 앞에 온다. 즉 합해 온다. 육합이죠. 육합. 사신합은 육합이 되니까. 그래서 요 앞에 와서 어, 사중무토를 관으로 삼는다. 계의 관은 무토니까. 어, 그래서 여기서의 녹의 용어는 관을 녹의 용어로 지운다. 그래서 귀를 삼는다. 그래서 무토 일간일 때하고 어, 계수 일간일 때하고 어, 이치, 이치적 방법, 취해오는 방법, 또 용어 자체의 그 쓰임새, 이것도 다른 점이 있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고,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조건이 있죠. 이제 사주 내에 관을 보거나 충을 보거나, 예, 또 병을 보거나, 이제 병은 이제 간, 간을 이제 충하니까, 병은 충하니까 역시 이것도 어, 보거나 하면은 파격이 된다. 또 이제 사를 보면은, 사를 보면, 사를 보면 파격인데, 파격인데, 또 어떠한 원리로 해서 파격이 된다. 자, 사를 요 앞에 온다 했죠? 사를. 그러면 이 사를 보면은 사를 보면 이럴 때에 이제 전실된 것이다. 이제 취합해 오는 것, 오는 자를 보면 안 되는데 봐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전실이란 용어를 쓰죠. 이렇게 사주 내에 사를 보면은 사를 요 앞에 와서 귀를 삼아야 되는데 사주에서 봐버렸으니까 이럴 때는 이제 전실이라는 용어를 써서 파격이 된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 사주를 보면은 축중 기토들이 있죠. 이렇게 관을 본 것이죠. 이 이제 뭐 많은 격들 중에 축이나 미는 거기 파격에 해당되지만은 그게 크게 에, 거기에 해당되는 자여도 크게 치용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파격을 이룰 만큼 크게 치용하지 않는다. 그래서 격을 치용 그대로 그 자가 있어도 이제 축중은 반드시 관은 분명히 맞는데 이런 경우에도 어, 예, 이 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격을 그대로 치용하는 경우다. 이 사주. 저번 이제 지난 시간에 어떤 이제 사주를 했을 때에 에, 미자들이 있어서 분명히 관을 보는 건데 그 미자를 치용하지 않는다. 관으로 치용, 격 자체에 파격을 주지 않는다. 그 의미죠. 그런 의미로 이제 해석을 한번 한 적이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관이 관을 봤는데 파격되지 않고 이 합록격을 격을 치용했다. 그랬을 때에는 전혀 이것이 이제 뭐 관계가 없느냐. 야, 다소 다소 반감된, 네, 반감된 부분이 있다. 다소 반감된 복을 감소시키는. 그런데 다행히 이 사유축 금국 있죠. 사유축 금국. 금국이 있으면서 사를 이제 요 앞에 오는데 사주 내에 사하고 사유축이죠. 사유축. 사유축인데 유나 축자가 있, 있어가지고 사를 요 앞에 오는데 신이 요 앞에 오는데 힘을 합하면은 이렇게 끌어오는데 힘을 합하는 자가 있으면은 이제 이제 진격을 더한다. 이제 큰 진격으로 보는데 복을 더한다. 그래서 사유축 금국이 있으면서 사를 이제 삼합 끌어오는 자기 신이 육합으로 끌어오는 작용할 때 힘을 보태서 끌어오는데 힘을 보태주죠. 그래서 다소 감, 반감된 부분에 복을 더하니까 이런 것들이 복을 더하니까 아, 여기 반감된 부분을 다소 어, 예, 복원시켰다.
이제 복원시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만약에 축자가 이게 하나, 하나뿐이었다. 하나뿐이었고 여기 유자가 된다거나, 이제 가장이라는 것은 원래 에, 사주 풀이에서 가장이라는 건 있을 수 없는데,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하자면은 축자가 하나에서 사회축 금국이 됐으면은 이 축자가 이제 다소 반감되는 이런 부분을 이제 없애주죠. 이게 이제 다른 자가 있었더라면 이제 그런 이제 이해하기 쉽게 이제 설명하는 부분이죠. 예를 들어서는 절대 설명해서는 원래 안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해를 돕기 위한 설명이다. 하지만 이렇게 해서 에, 합록격의 원리가 주어져 있다. 다시 이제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계일간이 경신시를 보아서 에, 이제 합록격인데 그 이치는 신이, 신시죠. 신이 사를 요 앞에 와서 사중무토를 관으로 삼는다. 계의 관은 무토다. 즉 계일간이죠. 계일간. 그래서 무토, 여기서의 로그 용어는, 합록의 용어는 예, 관을, 녹이란 용어를 관을 의미한다. 그래서 기로 삼는다. 그래서 또 조건이 있죠. 아, 병자를, 사주 내에 병자를 보거나 관을 보거나 충을 보면은 파격이다. 또 사자를 봐도 파격이다. 사자를 보면은 전실된 것이라 해서 사를 요 앞에 와서 어, 격을 삼는데, 사주 내에 봐버리면은 이것이 이제 전실이라는 용어를 쓰죠. 그래서 파격이 주어진다. 사자를 보면 파격인다. 이제 축, 축이 이제 관이 돼서 어, 다소 반감된 것으로 보는데 파격의 원리는 주어지지 않는다. 축, 축, 축은 이제 북방 수왕절에 에, 기토가 주어지기 위해서 관을 보면 파격이라고 여기 설명을 했는데, 축이라는 개념은 미라는 개념과 이게 미토 있죠. 어, 남방왕절의 미토, 목고, 이거는 수고죠. 아니죠, 금고죠. 에, 사유축 금고인데, 에, 축 북방 수왕절의 금고에서 여기에 사유축 금국이 주어져 있고 사를 요 앞에 하는데 힘을 가중하는 자들이다. 그래서 다소 반감된 부분은 있지만은 여 이런 자들이 사유축 금국에 복을 더하는 자가 돼서 다 해소된 부분들이다. 그래서 어찌됐든 운에서 충이나 또는 이렇게 관운을 보면은 흉운이 된다. 그렇지만은 이 사주 운을 보면은 이 격을 이루어서 사주 내에 격을 충분히 이루었는데 북방수왕절과 에, 이제 금왕절 같죠. 그래서 북, 북서운으로 쭉 가서 갔죠. 그러면서 이제 관운을 보는데 여기 기미 관운을 보죠. 여기는 이제 말년 노후가 되니까 경신대운까지는 아주 어, 흠 없이, 예, 어떤 굴곡 없이 아주 어, 안정된 삶을 계속해서 어, 기회를 대했다. 부귀 쌍전하는 격이다. 그래서 이제 이런 사주는 이제 부귀 쌍전 뭐 격이라는 말을 이렇게 넣는데, 격이라는 말을 이제 이 용어를 쓰기 위한 합록격을 설명할 때 이 부귀 쌍전한다는 의미를 부여하기 위해서 격이라는 용어를 쓴다. 부귀 쌍전격이다. 이거는 이제 합록격의 다른 격하고는 아무 관련 없는 용어다. 부귀 쌍전한다. 부와 기를 같이 겸해서 크게, 에, 에, 크게 되는, 이게, 에, 그런 것을 설명하기 위한, 음, 강조하기 위한 격의 이름을 붙였다. 우리 이제 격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용어다. 그래서 부귀 쌍전하는 격이다. 이 사주가. 그래서 가장 안정된 생활, 굴곡이 없어, 물론 술, 술이 들어있지만은 그래도 이게 이제 충분한 본신이 왕한 상태죠. 인성도 왕하고 북방수왕절에 인성도 왕한 상태, 또 식신만 하나 있고, 그래서 이런, 이런 운에는 다소 정체성은 이제 축술 사명이 돼서 다소 정체성은 있어도, 예, 즉, 예, 일간을 왕하게 해놓은, 예, 북방 수왕절에다가 서, 서북, 이제 서, 서북방 운이니까 북서운이죠. 그래서 임계가 이렇게 투출돼서 이런 것들이 이 관에 대한 것을 많이 해구시켜준다. 이렇게 운이라는 것은 이제 계두설이라는 게 있죠. 계두에 대, 계두가 뭐 어떻게 돼 있느냐, 이런 운인데 이렇게 계두가 어떻게 돼 있느냐에 따라서 또, 에, 안정된 삶을 살 수도 있고, 그것이 나쁜 자이기도 하면서, 어, 나쁜 자인데도 불구하고 안정된 삶을 살 수 있고, 그것이 좋은 자인데도 불구하고 지지 운에 따라서 또는 계두에 따라서, 어, 나쁜 경우도 있다. 이렇게 나중에 이제 혹 기회가 되면은 이제 계두설에 대한 이런 걸 설명, 음, 드릴 수 있겠는데, 우선 격국 설명이니까. 그래서 이제 이, 이쪽 서, 이제 서방운은 이제 금왕절에는 이제 본신을 생한 운이고, 이런 것들이 다 보존되는 거니까 이것도 안정된 삶을 주어졌다. 이제 정관운은 그래서 이제 인성들이 왕하죠. 그래서 이 관운도 역시 예, 토생금해서 이런 것들이 왕하니까, 금생수하니까 이렇게 많이 큰 흉은, 음, 받지 않았다. 그래서 이제 오대운까지 이제 가서, 가서는 오대운은 이제 직접적인, 예, 남방 화왕절의 제왕처니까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어, 이제 그걸 할 수가 있죠. 이렇게 무토 또는 일간을 합해버리는 운이고, 이때는 이제 흉, 흉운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음, 예, 합록격, 합록격에 대한 설명을 쭉 이제 두 번째 시간에 설명했죠. 전 시간은 무토일간의 합록격, 이번 시간은 계수일간의 합록격. 합록격에서 무토일간의 이치와 계수일간의 이치가 에, 약간의 차이점이 있다. 그렇지만은 관을 요 앞에 와서 관을 요 앞, 관을 요 앞에 와서 관을 취용해서 기로 삼는다. 이것은 이제 같은 점이죠. 그렇지만은 그 이치의 쓰임, 쓰임새 또는 그 이치의 어, 각 자들이 이제 운용되는 것, 이런 것들은 이제 다른 점이 있죠. 그렇지만 같은 합록격이라는, 합록격이라는 용어를 무토일간과 계수일간이 같이 쓰고 있다. 이것을 이제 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또 한 가지 이제 계수가 무토로, 무, 무토로 관을 삼는데 무계합이죠. 무계합. 무계합의 원리가 같이 주어져 있다. 계일간이 무토 관성을 합해오는 것, 여합해오는 것. 여기 사중의 무토를 여합해 와서 신이 여합해 와서 사중 무토로 관을 치용하지만 계수일간이 역시 무토를 또 합하는 그런 작용까지 주어져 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합록격, 합록격에 대한 설명. 다음 시간에 또 합록격에 대한 설명을 계속하죠. 자, 이번 시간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